유비서가 왔습니다. 포장 박스부터 되게 깜찍하네요. 눈치상회라고 크게 적혀져 있고 귀여운 캐릭터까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튜브 비장의 입문백서, 줄여서 유비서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저는 유비서 4종 세트, 가성비 좋은 세트를 구매를 했고요. 가이드북, 지향성 마이크, 스마트폰 마운트, 미니 셀카봉 삼각대, 그리고 LED 조명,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마이크와 마이크 넣을 수 있는 파우치, 그리고 여러가지 잭들이 있네요. 스마트폰 마운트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미니 셀카봉 삼각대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360도 조절 가능하고 길이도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이 남았는데요. LED 조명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LED도 설명서가 있네요.